오늘은 맛있는 국밥 한 그릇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원필름입니다. 전남 순천에 이 국밥이 상당히 맛있는 집이 있어서 이 국밥 먹으러 방문을 하였습니다. 이 순천 어디인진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해동국밥이라고 순천에서 가장 유명한 그런 국밥 맛집입니다. 해동국밥 저도 말만 듣다가 처음으로 방문해 봤는데요. 내비 찍고 가니까 쉽게 방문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 이 해동국밥, 이 작은 식당으로 식사 시간대에는 손님들이 꽤 많이 와서 좀 대기 줄까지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 이 주차는 주변 빈 곳이나 공영 주차장에 하시면 되고요. 영업시간은 이 오전 6시부터 오후 9시까지고 매월 둘째 주, 넷째 주 일요일은 휴무입니다. 식당 내부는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자리가 전부입니다. 조금 이른 시간에 방문해서 한가하게 식사하기 좋았고요. 은근히 혼밥하러 오시는 분들 많이 있었습니다. 이 메뉴판 보시겠는데요. 이 국밥 메뉴들 심플하게 있는 곳이고요. 테이블에 있을 것도 다 있습니다. 자리에 앉으니까 바로 물부터 주시고 이 특 해동국밥 주문했더니 밑반찬도 빠르게 세팅이 되었습니다. 밑반찬들 국밥이랑 같이 먹기 좋은 음식들 구성으로 나왔고요. 새우젓갈도 좋고 양파랑 청양고추랑 이 쌈장에 있는 것도 좋았습니다. 깍두기도 담근 지 얼마 안 돼서 상당히 맛있게 먹기 좋았고 적당히 익은 김치도 맛있게 먹기 좋았습니다. 그리고 국밥에 잘 어울리는 부추무침 있는 것도 좋았고요. 또 이 집은 하여튼 음식들 되게 깔끔하게 나오고 상당히 또 친절한 것도 마음에 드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 국밥 한 그릇으로 이 식사하기 되게 좋았고요. 좀 더 있으니까 특 해동국밥이 나왔습니다. 특 해동국밥, 그냥 해동국밥보다 이 고기 종류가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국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공깃밥도 좋은 쌀로 맛있게 나왔고 국밥도 양 넉넉하니 비주얼 맛있어 보이게끔 나왔습니다. 좀 고춧가루 뿌려져 있는 게 조금 독특했고요. 이 국밥에서 고기 잡내나 내장 잡내 이런 거는 전혀 맡아볼 수가 없었습니다. 보니까 이 내장류들이랑 이 돼지 머릿고기들 좀 부위 다양하게들 들어가 있는 그런 국밥이고요. 이 국물도 상당히 진하니 맛있고 고기 양이 확실히 넉넉한 게 마음에 드는 그런 국밥이었습니다. 새우젓갈 살짝 넣고 이 들깨가루 넣어서 좀 잘 섞어서 기호에 맞게끔 국밥 만들어서 먹어줬습니다.
그리고 국밥 맛을 보니까 꽤 좀 맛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공깃밥도 하나 또 몽땅 말아서 이 본격적인 식사를 해줬는데요. 아무래도 국밥이기 때문에 그냥 밥이랑 따로따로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밥 말아서 먹는 게 좀 더 맛있게 좀 느껴지는 그런 국밥입니다. 이 특해동 국밥, 이 고기들 손질도 잘 되어 있고 좀 깔끔하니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국밥이라는 생각 들었고요. 좀 전라도에 가면은 좀 다양한 국밥집들이 많이 있는데 거의 대부분 맛있는 그런 국밥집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근데 해동국밥 이곳도 꽤 좀 취향에 잘 맞는 그런 맛을 보여주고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국밥이라는 생각 들었습니다. 국밥 가격 대비 정말 만족스러운 맛을 느낄 수가 있었고요. 좀 내장이랑 이 살코기랑 머릿고기들 좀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또 여러 가지 또 식감을 느낄 수 있는 것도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일산에 또 이런 집 있다고 하면은 정말 자주 가서 맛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만족스러운 식사하였습니다. 식사하면서 또 소주 한 잔 생각나긴 했는데요. 운전해야 되니까 이 국밥만 맛있게 먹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. 이 전남 순천에서 상당히 유명한 국밥 맛집 해동국밥인데요. 이 잡내 없이 깔끔하게 맛있는 그런 국밥 한 그릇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이 순천에 간다고 하면은 한 번쯤 가볼 만한 그런 곳이고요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